대중들은 어떻게 하면 세금을 육십억이나 안 낼 수 있어? 이렇게 단순하게 생각을 할 거란 말이에요. 그 무작정 연예인을 비판하겠죠. 어, 하지만 과연 이번 세무조사가 과연 정당한 것인지, 법률적, 세무적으로 타당성이 있는지는 좀 꼼꼼히 따져볼 필요가 있습니다. 일 인 법인에 대해서 이렇게 과세 기준이 모호하게 적용이 되면 이건 연예인뿐만 아니라 뭐 유튜버, 프리랜서, 그리고 일반 사업자들에게도 광범위하게 영향을 미칠 수 있거든요. 안녕하세요. 절세로 미래를 바꾸는 십사 년차 세금 전문 김희연 회계사입니다. 최근에 연예인 이하늬 씨, 유연석 씨 등이 국세청으로부터 몇 억이 아니라 몇십억 원의 세금 추징 통보를 받으면서 논란에 휩싸였는데요. 뿐만 아니라 이준기 배우도 뭐 구억, 뭐 박희순 배우도 팔억 원 정도의 세금 탈루 의혹이 제기된 바 있습니다. 최근 그 연예인들의 세금 문제가 연이어 화제가 되고 있는데요. 과연 이번 사건의 진실은 무엇일까요? 이하늬 씨는 진짜 과연 탈세를 한 것일까요? 아니면 단순한 세법 해석의 차이일까요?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 이게 업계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 함께 이야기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할 텐데요. 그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하셨죠? 그럼 시작해보겠습니다. 배우 이하늬 씨가 서울지방국세청의 세무조사를 받고 약 육십억의 세금을 추가로 납부한 사실이 알려지면서 논란이 있었죠. 이에 대해서 이하늬 씨의 소속사인 팀오프 측에서는 이하늬 씨가 대한민국 국민으로서 납세 의무를 성실하게 이행하고 있고 앞으로도 법과 절차를 준수할 것이다 라고 이제 공식 입장을 밝혔는데요. 그렇다면 과연 이번 세금 부과 처분이 내려진 이유가 무엇일까요? 이하늬 씨 소속사 측에서는 이번 세금 추징이 탈세가 아니라 법인 사업자를 보유한 아티스트의 소득을 법인세와 소득세 중에서 어떤 세목으로 납부를 해야 되는지에 대한 법 해석 차이 때문이다 라고 이렇게 밝혔는데요. 이하늬 씨는 단순한 연예인 활동뿐만 아니라 뭐 국악 공연이라든지 콘텐츠 개발 및 제작, 그리고 투자 이런 것들 다양한 활동을 수행하기 위해서 호프 프로젝트라는 법인을 설립했는데요. 법인 사업자로서 벌어들일 소득에 대해서는 법인세를 납부를 했는데도 불구하고 국세청이 이걸 개인 소득으로 보고 추가로 소득세를 부과한 겁니다. 이하늬 씨보다 더 많은 칠십억의 세금이 추징된 유연석 씨도 소속사 입장문을 잘 보면은 내용이 유사한 걸 알 수 있어요. 그래서 이번 사건의 핵심은 유연석 씨가 운영하던 그 법인 포에버 엔터테인먼트인가요? 여기에 세무 문제였는데 이 법인은 연예 활동 외에도 뭐 유튜브 콘텐츠 제작, 외식업 운영 이런 것들을 위해서 설립이 되었다고 합니다. 문제는 이 법인이 벌어들인 수익을 어떻게 해석할 것인가에 있어서 세무대리인은 법인 수익은 법인세를 납부하면 되는 부분이다 라고 주장을 하고 있고, 과세당국 입장에서는 법인 소득이 개인의 소득으로 흘러갔다고 판단해서 이 법인세를 부인하고 개인 소득세로 다시 추징을 한 거예요. 즉 이하늬 씨와 마찬가지로 이 법인이 벌어들인 돈을 법인세로만 납부하면 되는지 아니면 개인 소득세로 내야 하는지 이게 쟁점이 된 거거든요. 그러니까 법인에서 급여나 뭐 배당을 받는 건 당연히 개인 소득세를 내는 거에 대한 문제가 없는데, 법인이 벌어들인 법인세를 낸 부분에 대해서 이 돈이 국세청 입장에서는 실제로 유연석 씨 개인 소득이라고 보는 거예요. 그래서 법인으로 벌어들인 소득을 개인 소득세로 부과를 하겠다라는 거죠. 사실 이게 업계에 미칠 파장이 좀 커서 좀 주의 깊게 봐야 되는데요. 이 사건을 어, 이미 이제 유튜버나 연예인, 비제이 어, 등이 이런 일 인 법인 형태로 운영을 많이 하거든요. 근데 과세 당국이 소득세보다 낮은 법인세만 부담하는 이런 구조를 문제를 삼고 법인세가 아니라 소득세로 과세하는 방안을 검토 중이라는 얘기가 있었어요. 저희 업계에서도. 제가 이 얘기 나왔을 때는 저는 이게 말이 안 된다고 생각했거든요. 왜냐면 법인이랑 개인은 엄연히 구분이 되는 건데 이번 세무조사를 통해서 보니까 그 소문이 현실이 되고 있다는 게 정말 충격적입니다. 그러니까 전통적으로 소득이 많은 개인이 법인을 이제 설립을 해서 소득을 법인에 귀속시켜서 세부담을 줄이는 게 어떤 절세 기본 전략으로 여겨져 왔거든요. 개인이랑 법인은 근데 또 별개 주체니까 법인 소득은 개인 소득이 아니죠. 근데 이번 조치처럼 법인의 소득을 개인의 소득으로 봐서 과세를 한다면 이건 사실상 이 법인격을 부인하는 것이나 다름없거든요. 그러니까 법인과 개인은 엄연히 별개의 경제 주체인데 그동안 과세 당국은 법인의 자금을 개인적으로 사용하는 거에 대해서는 가지급금이다, 상여 처분하겠다 이렇게 엄격하게 관리를 해놓고 이제 와서는 법인과 개인이 동일한 존재라고 간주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세금이 더 많이 부과되는 소득세를 기준으로 과세하겠다. 이거는 모순적인 처사라고 저는 봅니다. 전문가로서 문제가 있다 보고요. 더 큰 문제는 이제 국세청이 이 이미지 타격이 굉장히 큰 연예인들을 앞세워서 본인들의 실적을 대대적으로 홍보하고 있다는 점이죠. 대중들은 어떻게 하면 세금을 육십억이나 안 낼 수 있어? 이렇게 단순하게 생각을 할 거란 말이에요. 그 무작정 연예인을 비판하겠죠. 어, 하지만 과연 이번 세무조사가 과연 정당한 것인지 법률적, 세무적으로 타당성이 있는지는 좀 꼼꼼히 따져볼 필요가 있습니다. 일 인 법인에 대해서 이렇게 과세 기준이 모호하게 적용이 되면 이건 연예인뿐만 아니라 뭐 유튜버, 프리랜서, 그리고 일반 사업자들에게도 광범위하게 영향을 미칠 수 있거든요. 어떻게 해야 법인의 소득을 인정할 것인가? 어, 이게 좀 문제가 되는 것이고, 그래서 이번 사안이 법적으로 올바르게 정리가 될 수 있도록 이 고액의 세무조사를 받고 있는 연예인들이 비싼 변호사님 써서 적극적으로 대응해서 이 결론이 났으면 좋겠어요. 가만히 있진 않을 것 같아요. 세무대리인들도 가만히 있지 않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 생각에는 이제 변호사님들이랑 같이 이제 아마 대응을 할 거로 보이고요. 이하늬 소속사 측에서는 또 국세청의 과세 처분이 이중과세 문제가 있다라는 점도 주장을 했는데요. 이하늬 씨가 법인 수익으로 신고해서 법인세를 이미 냈죠. 근데 이 동일한 소득을 가지고 또 개인 소득세로도 납부해라 이런 처분이 내려지면 이건 이중과세라는 거예요. 소속사는 이 추징된 세금 중에 절반 이상이 이중과세와 가산세에 해당하는 금액이고 이건 세법상 최고세율을 현저히 상회하는 수준이다라고 주장을 했어요. 그래서 이제 이하늬 씨 측에서는 현재 조세 전문 법무법인을 선임해서 법적 대응을 준비하고 있고 이 법 해석에 대한 적용 문제와 이중과세 여부에 대해서 적극적으로 소명할 계획이라고 밝혔는데요. 법인의 소득을 개인 소득으로 봐서 소득세를 추징을 한다면 법인세는 취소하고 돌려줬어야 되는데 이것도 안 된 것 같아요. 뭐 제가 자세하게 확인은 안 해봤지만. 그래서 연예인들이 공인이라는 이유로 이 세무당국과 직접 맞설 수도 없고 강하게 대응하기도 어려운 상황에 처해 있는 것 같긴 합니다. 같은 납세자로서 이제 정당한 권리를 보장받아야 함에도 불구하고 엄격한 세무조사와 이 여론의 압박 속에서 이 방어할 기회조차 갖기 어려운 게 좀 현실이긴 해요.
연예인분들은. 이번 이하늬 씨 사건을 두고 일부에서는 이제 탈세 의혹을 제기하기도 했지만, 제가 전문가적 관점에서 봤을 때 실제로는 이제 국세청이 판단한 세법 적용 차이에서 비롯된 것이기 때문에 고의적인 뭐 탈세나 조세포탈 혐의와는 어, 거리가 있는 사안으로 판단이 됩니다. 최근에 이 연예인들의 법인 운영과 세금 신고 방식에 대해서 이 세무당국의 강도 높은 세무조사 대상이 어, 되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는 좀 더 엄격한 기준이 적용될 가능성이 크다는 분석이 나오고 있고요. 그래서 연예인이랑 유사한 유튜버 분들, 비제이, 뭐 프로그래머 등과 같은 이런 분들이 일 인 기업 형태로 운영하는 사업주분들은 특히 이 세무적인 처리에 더 어, 주의를 기울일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이제 유재석 씨처럼 그냥 개인 사업자로 비용 하나도 안 넣고 소득세를 엄청 많이 부담을 하면서 어, 하는 게 이제 현명한 전략처럼 보이기도 해요. 연예인분들은 이제 이미지가 손상되는 게 굉장히 큰 타격이니까 이런 뭐 언론 플레이와 국세청 입장에 따라서 합법적인 절세 전략이 탈세로 둔갑하는 이런 현실을 고려하면 좀 어, 신중한 접근이 필요해 보입니다. 또 이번 사건은 아직 법적으로 확정된 건 아니에요. 그래서 뭐 향후에 조세심판원이나 대법원이나 이렇게 가서 법적 절차를 통해서 그 이하늬 씨 측의 뭐 이의 제기가 어떤 결론을 맺을지는 좀 주목할 필요가 있어요. 지금도 계속 연예인들 조사되고 있는 것 같더라고요. 음, 이런 부분들이 아마 이제 계속 이루어질 것 같고, 어, 이거에 대한 여러분들의 생각 어떠신지, 또 연예인의 그 법인 운영과 세금 문제, 그리고 이중과세 논란에 대해서 여러분들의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럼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릴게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감사합니다. 안녕.